자, 여기가 이제 들뜨가지고 핀 좀 보인다, 머리가 보인다 싶을 때는, 이럴 땐 U자핀을 살짝 해도 돼요. 고정이 아니고 이거는 임시로, 임시가 아니라 어느 부분을 커버 지점이잖아요. 커버 지점이 그냥 살짝 그 올라가는 틈을 이용, 그 교정하는 부분이기 때문에, 자, 다른 형태로 하셔도 돼요. 다른 형태로 하셔도 되는데 저는 오늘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요령껏 돌돌돌 마셔도 되고. 자, 요 형태가 나왔어요. 자, 이쪽 반대편도. 아, 정말 죄송합니다. 저는 <laughs> 진짜 원장님들 두 편을 나눠주기 싫은데, 아, 오늘도 나눠줬어요. 아, 어떡해. 항상 두 편으로 나눠주면 이게 안 되는데, 중간에 제가 편집을 하지 않아요. 이거를 편집을 하면, 편집을 하면 제가 물론 이제 한 편으로 만들어서 원장님들 보기 편하시게 할 수 있는데, 제가 어, 귀찮다라는 것도 볼 수도 있어요. 원장님들께서는 귀찮은 것보다는 어, 원장님들한테 그냥 있는 그대로 보여주고 싶은 거죠. 있는 그대로. 왜냐면 굳이 제가 이걸 고쳐가지고 모양을 예쁘게 만들어서 갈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할 필요가 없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제가 지금 그냥 음, 수정을 하지 않고 있는 대로 그냥 올라가는 편인데, 아이고, 너무 죄송해요. <laughs> 귀찮게 해서 죄송합니다. 그래도 엄지척 꼭 눌러주세요. 마음에 보시고 구독하시고, 어, 원장님들 마음에 아, 괜찮다, 요 머리 스타일, 아, 내 딱 내 스타일이야, 이렇게. <laughs> 그래도 아, 응용력이 좋아, 내가 딱, 딱 이거를 이 스타일을 하진 않아도 응용력, 응용성이 좀 있는 것 같아 하면 어, 엄지척 한번 눌러주세요. 어, 자, 저는 이제 이렇게 했고요. 지금 이제 예를 들어서 어, 이렇게 지금 다 끝났습니다. 이런 부분이 지금 이렇게 뒷머리 보시면 이렇게 좀 떴잖아요. 지금 이미 교정이 밑에서 아까 전에 한번 했잖아요. 이런 경우에는 U자핀을 사용하셔도 돼요. 이런 경우에는. 그러니까 지지목이 있는 상태 내에서 어, 머리가 좀 떴거나 약간 모양이 약간 좀 누, 그 약간 그 정리 쪽으로 들어간다 하실 때는 U자핀을 사용하셔도 돼요. 대신 고정은 꼭 하고서 어, 기본 어, 기본으로 써야, 기본으로 고정이 되는 어, 지지목이 있는 상태 내에서 U자핀을 사용하셔야 된다는 거. 오늘도 원장님들 감사하고요. 또 긴 시간 또 두 편으로 <laughs> 다니셨어요. 아이고 이런. 어, 어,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. 더 열심히 또 더 연구해서 제 나름대로 제가 여지껏 미용생활 해오면서 원장님들한테 도, 그, 제가 이제 쌓아왔던 것들 또 내가 조금 더 알, 알, 안다고 생각은 하지 않아요. 그냥 서로 제가 아는 부분 제가 원장님들한테 그냥 드리는 거, 뭐 제가 할 수 있는 건 없어요. <laughs> 저는 뭐 많이 배워서 유식하게 막 그런 사람도 아니고 그냥 알고 있는 거 공감하고 서로 공유하는 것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좋은 눈으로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어요. 반짝반짝 <laughs> 반짝반짝한 눈으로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